아, 이 자태를 좀 보세요. 의리, 의리 사자비. 오늘의 컨셉은 의리 사자비입니다. 한번 쭉 돌려주시면 뒤태도 아, 정말 간지나죠. 엉덩이가 지금 좀 벌어졌죠. 우리 엉덩이가 좀 벌어졌고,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제 곧 있으면 백팩에, 백팩 차이죠. 이제 곧 백팩만 있으면 이제 곧 완벽한 사자비가 될 수 있습니다. 아, 근데 지금 이거는, 이것만 가지고도 우리 뭔가 붉은 기사 혹은 시뻘건 빨 풍뎅이 같은 느낌이 정말 잘 느껴지죠. 예, 정말 잘 산 것 같습니다. 정말 정말 좋은 제품이다. 예. 등발, 역시 등발. 예. 프라는 등발로 말한다, 이런 말도 있죠. 음. 우리 프라 모델러 사이에서 흔히 행해지는 말인데, 예. 남자만 등발로 말하는 게 아니라 프라도 등발로. 야, 느낌 있습니다. 정말 괜찮네요. 이제 그 빨리 그 판넬이 기대되네요. 백팩이. 백팩이 기대가 되고 이제 계속 가봅시다. 예.